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될 뇌졸중 전조 증상 3가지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뇌졸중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죠. 하지만 미리 알고 대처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갑작스러운 마비. 어느 날 갑자기, 그것도 아주 갑자기 팔다리에 힘이 쫙 빠지면서 감각이 없어지는 경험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몸의 한쪽, 그러니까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에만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마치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런 마비 증상은 뇌졸중의 아주 흔한 신호 중 하나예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큰일 납니다. 두 번째, 혀가 꼬이는 언어장애. 평소에 말 잘하던 내가 갑자기 혀가 꼬여서 발음이 어눌해진다면, 혹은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기 어렵다면, 이 또한 뇌졸중의 강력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혀에 쥐가 난 것처럼, 아니면 입안에 돌멩이라도 문 것처럼 발음이 엉망이 되는 거죠. 에이, 설마 내가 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뇌는 정말 소중하니까요. 세 번째, 흐릿하게 보이는 시각장애. 갑자기 눈이 침침해지거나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심지어 사물이 겹쳐 보이는 복시 현상이 나타난다면 이것 역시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마치 카메라 렌즈에 뭐가 묻은 것처럼 시야가 흐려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노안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세요. 뇌졸중은 시간을 다투는 문제니까요. 자, 이렇게 뇌졸중의 세 가지 주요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갑자기 나타난다는 거예요. 평소와 다른 이상 증세가 갑작스럽게 나타난다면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 연락하세요. 119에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억하세요. 뇌졸중은 골든타임 안에 치료를 받으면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즉시 병원으로 달려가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소중하니까요. 마지막으로 뇌졸중 예방을 위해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금연, 절주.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